옹벽아, 옹벽이래. 베란다야. 너 아침에 어디 갔었니? 베란다 바둑이. 응, 글로 가자. 거기 가서 먹자. 마마 줄게. 어이구 자식. 어이구 기지개 쭉 피고 키 크다 그러니까. 베란다 바둑이 아침에 어디 갔었니? 안 보여서. 안 나왔냐? 일찍이 먹고 들어갔냐? 음, 천천히 먹어. 베란다, 베란다 바둑이. 배고팠지? 저기 옹벽이도 왔는데 가서 옹벽이 맘마 주고 올게. 옹벽이 목덜미 상처 거진 다 났구나. 아, 이쁘다 우리 옹벽이. 상처 좀 보자. 이렇게 해서. 애기 좀 돌려보 좋은데. 응, 거진 났어. 응, 털, 어, 많이 났어. 긁지 마. 아이, 이쁘다 우리 옹벽이. 응. 긁지 마. 아직 상처가 와- 완전히 오물지 않았어. 옹벽이 이쁘다. 베란다가 짓고 먹고 지금 여기 와서 뺏어 먹으려고 저 뒤에서 계속 짖고 있어. <laughs> 아, 이쁘다 우리 옹벽이. 내일 아침에 늦지 마, 옹벽아. 아침보다 훨씬 따뜻하다. 응. 아침에 오 도인데 지금은 십 도 넘어. 응. 아, 이쁘다 우리 옹벽이. 형아 냉길 것 같다. 응, 와서 뭐 도와줘. <laughs> 내 늦지 마. 아침에 늦지 마. 아침에. 응, 아침에 늦지 마. 아침에 늦으면 안 돼. 늦으면 안 돼. 어? 그래.